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스쿼트 인버티드 로우를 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요즘에 어, 일들을 굉장히 많이 하다 보니까 잠도 늦게 자고 어, 약간 컨디션이 전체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게 느껴지는데, 최대한 컨디션을 회복할 수 있도록 바쁜 와중에 최대한 어, 운동을 즐겁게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인버티드 로우 같은 경우에 제가 저녁에 따로 진행을 했고, 나머지 운동 같은 경우에는 점심에 어, 진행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스쿼트에서 무릎이 밀리는 것에 대한 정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무릎이 밀리는 것, 다들 어, 스쿼트에서 발생하면 안 되는 그런 자세라고 알고 계십니다. 바닥에서 무릎이 앞으로 밀리는, 무릎이 밀리게 되면은 어, 무릎에 부담이 많이 가기 때문에. 근데 이 무릎 밀리는 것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모습이 어, 무릎이 밀리는지에 대해서도 오해를 하신 분들이 계시고, 그래서 제가 이것과 관련해서 정의를 내려드리자면, 일단 무릎이 밀린다는 것에 대한 정의는 어, 엉덩이나 뭐나 다 앉아졌는데 거기서 몸이 앞으로 밀리면서 중심도 밀리면서 무릎이 좀 더 많이 접히는 느낌이 나는 게 무릎이 밀리는 겁니다. 자, 앉았을 때 특히나 중심이 바닥에서 다 앉고 나서 앞으로 살짝 흐르는 그 느낌이 나는 게 가장 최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느낌이 나게 되면은 다리 전체가 튕겨져 올라가는 그런 신장반사가 써지는 게 아니라 앞다리 위주로 써지는 신장반사가 써지게 되고, 따라서 더 무겁게 느껴지고 어, 이 앞다리라던가 다리가 더 많이 활성화되게 됩니다. 심지어 심하면은 무릎의 부담도, 부담도 많이 갈, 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앉는 게 무릎이 안 밀리고 자연스럽게 앉는 거냐면, 앉았을 때 중심이 앞으로 안 흐르고 발바닥 전체로 그대로 앉아주는데 어떤 모습이 나오냐면 무릎과 엉덩이가 거의 동시에 앞뒤로 끝납니다. 마치 내가 공을 바닥에다 튕기면, 탱탱볼을 튀기면 바닥에서 동그랗게 퍼지는 것처럼, 또는 뭐 찹쌀떡을 바닥에다 던지면 그냥 동그랗게 팍 하고 어, 눌러붙듯이 앉을 때 그런 느낌으로 앉아야 합니다. 무릎 먼저, 엉덩이 먼저, 뭐 무릎 나가다 멈추고 엉덩이 앉고 이런 느낌으로 하면은 자연스러운 바닥에서 바운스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대로 무릎과 엉덩이가 동시에 끝나게 앉았다 같이 튕겨져 올라가듯이 어, 해야 하는데, 스쿼트를 굉장히 무겁게 드시는 분들을 보면은 다들 이런 모습입니다. 같이 무릎이랑 엉덩이가 앞뒤로 끝났다가 다시 같이 올라가는 느낌. 이게 가장 좋은 어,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모습이 나와야 신장반사가 잘 써집니다. 근데 이거를 오해하시는 게 무릎과 엉덩이가 동시에 어, 벌어지고 모이는 게 베스트다라고 생각을 하실 게 아니라 중심을 유지해서 그냥 그대로 앉아서 무릎과 엉덩이가 어, 동시에 끝나게 앉아지게 하는 게 중요하지, 거기에 포커스를 또 맞추게 되면은 동작이, 동작이 굉장히 어색하게 되고 어, 뭐 어디 한 곳이 이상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한, 드리는 팁들이 다 사실 약간 일맥상통합니다. 또 중심만 생각해서 그냥 앉아라, 위에서 아래로 그냥 앉아라, 배만 잡고 그냥 앉아라, 그렇게 하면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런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큐를 계속 드리는 겁니다. 근데 만약 내가 기존에 너무 잡고 앉았다던가 너무 뒤로 앉았다던가 한다면은 이런 느낌을 다시 찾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일단은 다리에 뭔가 영점을 맞추는 작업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번 제가 영상에서 무릎이 앞으로 밀리는 사람을 위한 팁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이 뭐 앉기 전에 무릎을 너무 앞으로 밀린다라고 하고 엉덩이가 안 쓰인다면 엉덩이를 앉기 전에 살짝 활, 활성화되게 한다던가, 또는 내가 만약에 로우 바 스쿼트 위주로 해서 너무 뒤에만 걸렸다면 무릎이 앞으로 과감하게 나가는데 더 집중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어 약간 접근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찌됐든 무릎이 밀리는 건 어 앉았을 때 더 중심이 뒤꿈치가 뜰 것처럼 앞으로 가면서 무릎이 앞으로 밀리는 게 어, 무릎이 밀리는 거다라고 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말을 굉장히 어렵게 한 것 같은데 어찌됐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운동 관련돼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